빅민타임! 여러분, 오늘은 콘텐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라면을 먹을 거예요. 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참. 아. 최근에 유명 예능 프로그램에 아주 엄청난 독특한 되게 라면이 소개가 됐는데요. 그 이름도 우유콜라라면. 어? 아니, 이름만 들어도 진짜 맛없을 것 같은데, 우유랑 콜라랑 라면은 설사, 배탈, 똥! 아니, 앞만 봐도 안 어울리잖아. 우유랑 콜라, 라면, 이게 이것도 섞으면 그냥 무조건 설사인데요. 어. 근데 이게 맛있대. 어? 되게 맛있다고 하고 막 엄청난 맛이라면서 극찬하면서 먹더라고. 하지만 난 방송을 믿지 않는다! 다 연출일 수 있어! 하여튼 방송하는 것들은 믿을 수가 있어야지. 나는 나를 믿지 않는다! <laughs> 여튼 진짜 안 어울리는 그 조합들로 만든 우유콜라라면 진짜로 맛있는 건지 아니면 연출인지 직접 만들어보고 평가해보도록 하지요. 물 대신 우유를 부어주고, 그리고 콜라도 따라주고, 콜라도 끓입니다. 위에 김치를 좀 넣어주고. 어때요? 맛이 되게 끔찍할 것 같죠? 제 생각도 그래요. <clears throat> 오! 안돼! 이런! 안돼! 이게! 아이, 그러면 라면 넣어주고, 예, 스프도 넣어줍니다. 와, 심각한데? 따라라란딴. 와, 먹어볼까? 면을, 면을 먹어봐야지, 그럼. 음, 어. 그럼 면을 먹어봐야지. 난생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뭐랄까 우유 맛도 느껴지고 김치 맛도 느껴지고 김치를 끓여서인지 약간 찌개 같은 느낌도 나면서 라면 스프 맛은 하나도 안 나고, 그래서 콜라에 약간 알싸한 달달한 맛이 느껴지면서 이게 맛없어. 억지로 먹으라면 먹을 수 있긴 한데 맛있는 건 아닌데요. 예? 얘 방송국놈들아! <laughs> 야, 너무 조금 먹어서 그런가?